할렐루야, 푸주마 패밀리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 나눌 묵상 본문은 시편 35편입니다. 속담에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하는 상황에서 나온 말이죠. 여러분들은 인생에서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하거나 실망을 해본 적 있으신가요? 예전에 배우 전지현 씨와 김수현 씨가 출연하였던 별에서 온 그대라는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드라마 역할 중 배우 전지현 씨가 어려운 상황에 놓이지만 믿었던 친구조차 도움을 주지 않고 도리어 배신을 당하자 전지현 씨가 친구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이번에 바닥을 치면서 기분 참 더러울 때가 많았는데 한 가지 좋은 점이 있다. 사람이 딱 걸러져. 진짜 내 편과 내 편을 가장한 적. 인생에서 가끔 큰 시련이 오는 거 한 번씩 진짜와 가짜를 걸러내라는 하나님이 주신 큰 기회가 아닌가 싶다. 오늘 본문 말씀에 다윗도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히는 장면이 나옵니다. 시편 35편 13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나는 그들이 병들었을 때에 굵은 베옷을 입으며 금식하여 내 영혼을 괴롭게 하였더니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도다. 내가 나의 친구와 형제에게 행함같이 그들에게 행하였으며 내가 몸을 굽히고 슬퍼하기를 어머니를 곡함같이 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넘어짐에 그들이 기뻐하여 서로 모임이요 불량배가 내가 알지 못하는 중에 모여서 나를 치며 찢기를 마지 아니한도다. 호의를 베풀었던 다윗에게 악의로 다가온 친구들. 만약 우리가 다윗과 같은 상황에 놓인다면 어떻게 행동을 했을까요? 상대방을 미워하거나 복수를 한다거나 아니면 상대방과 연을 끊을 것도 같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다른 방법을 선택합니다. 하나님, 나를 구원하시고 건져주세요. 내가 주께 감사하며 많은 백성 중에서 주를 찬송하겠습니다. 라고 직접적으로 해결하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간구하는 선택을 합니다. 예수님도 제자들과 따르는 무리들에게 배신을 당하였습니다. 이스라엘 왕이시라며 예수님을 높이고 따르던 자들이 예수님이 붙잡히고 십자가 고통을 당하시자 한순간에 등을 돌려버리죠. 심한 모욕과 채찍질을 당하신 예수님. 그런 상황에서도 예수님은 그들을 원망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 고통을 참으신 예수님의 끝은 승리하는 삶이었고 온 인류를 구원하는 구원자의 삶이었습니다. 히브리서 2장 18절 말씀에는 예수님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믿었던 사람들로 인하여 실망하거나 배신감을 느끼신 적이 있으신가요? 만약 이러한 상황에 놓인 프뉴마 팸이 있다면 상대방을 미워하는 선택이 아닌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프뉴마 팸이 되기를 축복합니다.